공화당 상원 의원들은 올 11월 중간선거에서 상원을 공화당이 장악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이런 일이 벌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공화당이 상원을 장악을 하게 돼서 다수당이 된다라는 이야기는 바꿔서 이야기하면은요, 다수당이 그 상원에 있는 소위원회들, 외교위원회, 군사위원회, 위원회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 위원회들의 위원장을 이 상원의원들이, 공화당 의원들이 차지하게 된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이게 참 아이러니하다기보다는 무서운 얘기죠. 그러니까 다수당이라는 것이 단순하게 의원들 숫자가 많다 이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각각의 소위원회의 위원장 자리를 다 꿰찬다라는 점, 이거 저희가 기억을 좀 해야 됩니다. 지금 민주당이 상원과 하원에 있는 소위원회의 위원장 자리를 다 꿰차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 위원회가 소환장을 발행할 수 있는 권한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무엇인가를 내부적으로 조사할 수 있는 권한이 생기고 그 조사를 구체적으로 하기 위해서 소환장을 발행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소환장을 발행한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좀 더 강한 영향력을 가지고 본격적인 수사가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은 공화당이 하원과 상원에서 다수당이 됐을 때 각각의 소위원회의 위원장들을 맡게 된다. 이렇게 돼서 소환장을 발행하고 각 소위원회가 조사를 벌인다. 이렇게 될 수 있는 겁니다. 어떤 걸 조사하겠습니까? 당연히 바이든 행정부의 비리 문제를 조사를 하겠죠. 그 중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것이 바로 헌터 바이든 문제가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일단은 가장 먼저 주목받는 상원의원은 란 존슨 연방 상원의원이고요. 란 존슨 상원의원은 더 힐하고 인터뷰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것이 가능할 것이다. 이것은 나치주의자들의 식민지에 있는 모기와 같다. 그러니까 이 옷 벗고 사는 사람 이런 거 좋아하는 나치주의자들이 있죠. 이 나치주의자들이 모여서 사는 마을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데서 같이 살고 있는 모기와 같다. 다들 옷을 벗고 다니니까 모기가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 지금 공화당이 그런 상태가 될 것이다라는 겁니다. 이제 예. 나는 그곳에 있는 모기가 될 것이다. 어떤 타겟을 골라야 할지 모르겠다. 모두 집이 많다. 뭐 이러면서 아주 농스레를 떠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보여줄 정도로 여유만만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민주당 니들 그러니까 두고 봐라 막 이런 건데, 예, 섬뜩섬뜩한 이제 정치 보복이 또 시작되는 건 아닌지 하여간 봐야 되겠고요.
그게 헌터 바이든이든지 헌터 바이든의 노트북에 관련된 것이든지 아니면 국경 문제가 될지 앤서니 파우치 박사에 대한 추궁 문제가 될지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된 관료들의 잘못된 행위들에 대한 이야기가 될지 혹은 아프가니스탄에서 철수하면서 생긴 문제에 대한 책임을 지우는 것이 될지 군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 어떻게 군부에서 비판적 인종 이론을 수용하려고 하느냐는 지적이 이미 나왔었기 때문에 그러한 여러 가지 부분들이 전부 다 조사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공화당은 민주당과 바이든 정부를 수세에 몰아넣기 위한 계획을 지금 세우고 있다. 이 뉴스맥스가 이러한 기사를 내놓았는데요. 존슨은 임기 제한으로 전체위원회 위원장을 다시 맡지는 못하겠지만 국토안보위의 조사 소위원회 상설위원장을 맡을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국토안보위의 상설위원장이 된다고 하면 결국에는 이 국경 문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파고 들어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자리에 있게 되겠죠. 다른 사람들은 파우치 박사와 코로나 바이러스에 명확한 초점을 두고 여태까지 계속 파우치 박사 저격수 역할을 해왔던 랜드 폴 상원의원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랜드 폴 상원의원이 뭔가 좀 해낼 것 같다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지켜보고 있는 것이고요. 하지만 역시 사람들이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지는 부분은 헌터 바이든에 대한 이야기인데 아무래도 자시 홀리 상원의원이 그 부분을 맡게 되지 않겠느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자시 홀리 상원의원은 또한 아프가니스탄 철수와 군부에 대한 책임도 지금 맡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헌터의 노트북, 일명 지옥에서 온 노트북에 관한 의회의 조명, 이것이 아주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헌터의 노트북에 대한 이야기는 아마 여러 위원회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다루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슈가 워낙 얽혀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상원만 이런 것이 아니라 하원에서도 클라우디아 테니 하원 의원은 뉴욕 포스트하고 인터뷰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유주의 언론, 그러니까 좌파 언론들이 현재 사실이라고 인정한 이야기에 대한 빅테크의 검열, 공화당 하원 다수당이 내년에 빅테크의 검열을 억제하기 위해서 의미 있는 행동을 취해야 한다는 것을 증명한다. 불과 1년 반 전만 해도 뉴욕 포스트가 특종기사 해가지고 노트북, 헌터의 노트북에 이런 게 있었다 하고 이메일, 뭐 사진 이런 거 공개하니까 빅테크들이 전부 다 검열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좌파 언론들은 그건 전부 다 러시아에서 만들어낸 가짜 이야기다라고 이상한 소리들을 해댔었는데 최근에 뉴욕타임즈가, 지난주죠. 뉴욕타임즈가 그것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지금 자료를 요구하고 있고 FBI가 지금 계속 그 문제에 대해서 수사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하는 그런 보도를 내놓았습니다.
아직 수사가 끝나지 않았을 뿐이다. 수사는 계속 해오고 있는 중이다. 뭐 이런 이제 보도들이 나오게 됐죠. 그러니까 좌파 언론도 이제는 인정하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다라는 것은 이 문제에 대해서 의회가 관심을 가지고 본격적으로 다뤄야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반증한다. 이게 이제 클라우디아 테니 연방하원의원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행동과 그것이 민주적 절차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조사를 포함해서 모든 선택지가 논의되어야 한다. 지금 뉴스맥스의 이 기사에는 2020년 부정선거에 대한 이야기는 빠져 있습니다. 이게 왜 빠져 있냐 하면은 부정선거에 대한 문제는 각 주별로 해결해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방의회에서 해결하는 문제는 그 다음의 이야기이고요. 일단은 주 차원에서 각 주별로 부정선거가 있었다라는 것을 확인하고 선거 결과를 인증 취소하는 작업들이 주별로 진행이 되는 것이 먼저 이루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선거인단 집계에 대한 재처리가 연방의회에서 이야기가 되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연방의회에 관련된 일과 관련된 이번 기사에는 선거 문제, 부정선거 문제는 지금 빠져 있다. 그것이 뭐 이상한 일은 아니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랜드폴 상원의원은 이미 주변으로부터 파우치의 책임을 묻는데 열을 올렸지만 상원 보건, 교육, 노동 및 연금위원회의 의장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보건위원회 의장이 된다 그러면 역시 소환장을 발부해가지고 파우치 박사가 했던 거짓말들을 일일이 다 드러내는 아주 흥미로운 작업들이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존슨 상원의원은 더 힐과의 인터뷰에서 연방보건기관에서 일어나는 일에 관해 우리가 탐구해야 될 것이 너무 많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하고요. 이러한 기관들에서 투명성 부족 문제, 합법적인 의회의 감독에 따르려는 그들의 의지가 부족하기 때문이다. 내 말은 그것이 바로 그곳의 수사는 의회가 더 이상 합법적인 감독을 할 수 없는 이유라고 생각한다. 그들 스스로가 의지가 없기 때문에 의회에서 뭔가 추진한 것이 제대로 이 결과를 못 내왔던 것인데, 이제 본인들이 이제 위원장이 된다고 하면 본격적으로 소환장을 발부해서 권한을 가지고 조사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좀 다른 결과를 기대해 볼 수도 있을 것이다. 공화당 전국위원회의 위원장을 맡고 있는 로나 맥데니얼은 토요일에 트위터에 이렇게 했습니다. 빅테크는 코로나의 기원에 대한 의문들을 검열했다. 코로나 관련해서 뭐 글 하나 올리면은 걸핏하면 밑에 뭐가 따라붙죠. 막 flag 뜨고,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제대로 된 정보를 얻으려면 일로 가라 그러면서 엉뚱한 링크 막 붙여놓고 그러죠. 그들은 헌터 바이든의 노트북에 있는 이야기를 검열했다. 그들은 그들의 플랫폼에서 보수주의자들을 제거했지만 이란과 러시아 선전 선동가들은 제거하지 않았다. 이란과 러시아의 프로파간다들, 이 사람들, propagandist, 이 사람들은 손도 안 대고 그냥 내버려두고 막 떠들어대게 만들어 놓고, 예.
얘네들이 지금 뭐 Q부터 시작해가지고 온갖 음모를 다 퍼뜨린 주인공들입니다. 사실 이란, 이 러시아 얘네들이 사실 지금 자유세계 진영에서 많은 국민들이 가짜 뉴스에 속아가지고 세뇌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이 러시아나 이란 뭐 이런 데서 걔네들이 영어권 캠페인을 오래전부터 벌이고, 중국도 마찬가지고요. 오래전부터 벌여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간인임을 가장해가지고 저기 one of them인 우리인 것처럼 해가지고 자기네들이 가짜 정보들을 막 흘려내는데 아주 그럴듯한 소설들을 만들어내죠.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넘어갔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뭐 Q, 지금 뭐 cabal이 어떻고 딥스가 어떻고 이런 얘기들 나오는 거 사실 거의 대부분 그런 류의 이야기들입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빠져 있는 분들은 이 현실 판단 감각이 많이 둔해지실 수밖에 없는 거죠. 제대로 된 세상을 지금 못 보시는 겁니다. 안타깝지만 맨날 가짜뉴스, 좌파들이 가짜뉴스 한다고 하니까 무조건 안 믿으려고만 하시는데 그들이 말하는 것 중에 팩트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가려낼 수 있는 시각이 아예 없어진 거죠. 계속 그냥 내 편, 네 편으로만 구분하려고 하는 좀 안타깝지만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생겨져 있는데 지금 빅테크들이 여태까지 했던 행동들이 그렇습니다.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퍼뜨리는, 음모론 퍼뜨리는 거 가지고서는 그렇게 크게 제어를 하지 않는데 자기네들이 민감하게 생각하는 몇 가지 요소들, 헌터 바이든의 노트북 사실이지 않습니까? 근데 퍼뜨리려고 그러면 못 막고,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 가지고 또 진실을 이야기하려고 하면 그걸 또 막고, 이런 식으로 막으려고 했던 거죠. 근데 많은 분들이 진실을 막으려고 하는구나 하면서 본인이 음모론을 자유롭게 보는 것은 의심을 안 합니다. 예. 그게 정말 진실이라면, 예, 이 가짜 뉴스 도와주고 진짜 뉴스를 막으려고 하는 이 플랫폼들이 그걸 과연 계속 할 수 있게끔 편하게 내버려 두겠느냐 하는 거죠. 그런데 어쨌든 간에 이 플랫폼들이 여태 그렇게 나쁜 짓들을 지금 해왔다. 그러면서 지금 이제 로나 맥데니얼 위원장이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다음엔 뭐냐? What's next? 다음에는 뭐냐? 우리는 책임 필요하다. 책임 지워줄 필요, 책임감이 필요하다라고 말했는데 결국은 빅테크들한테 이 책임을 묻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릭 그레넬 전 국가정보국장 대행은 트위터와 뉴스맥스와의 인터뷰에서 트위터에도 그런 글을 올렸고 뉴스맥스하고 인터뷰하면서도 똑같은 이야기를 했는데 바이든 노트북에 대해 증거도 없이 러시아의 허위 정보라고 주장했던 정보당국 관계자들 진상규명해야 된다. 이러고 나와 있습니다. 전에도 보도해드렸지만 저 누굽니까? 아담, 예.
아담 쉬프는 지금 정보위원장에서 <clears throat> 해임시켜야 된다라는 이야기 나왔었죠. 케빈 맥카시 의원이 그런 말을 했었죠. 니콜 말리오타키스, 뉴욕주의 연방 하원 의원인데 공화당 의원인데요. 이 말리오타키스 의원도 뉴욕 포스트와 인터뷰에서 슬프다. 우리는 모두 러시아와 다른 전체주의 국가들에서 허위 정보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바로 이곳에서 그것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배우고 있다. 지금 현재 트위터니 페이스북이니 유튜브니 뭐 이런 데들에서 이렇게 러시아 쪽에서 만들어내고 있는 허위 정보를 우리가 보고 있다라는 현실이 슬프다. 예. 크루즈 의원은 테드 크루즈 텍사스주의 상원의원이죠. 테드 크루즈 의원은 린지 그레이엄 의원이 맡고 있었던 법사위원회, 상원 법사위원회 위원장직을 맡게 될 겁니다. 린지 그레이엄도 공화당이 다수당일 때 법사위원장을 맡았었고 지금은 이제 민주당이 법사위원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근데 다시 공화당이 다수당이 되면 크루즈가 법사위원장을 맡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이야기이고요. 크루즈 의원도 뉴욕 포스트하고 인터뷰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책임은 바이든 일가의 부패에 대해서 러시아 오보에 책임이 있는 사람들을 해고해야 한다라는 것이고요. 특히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 무모하고 근거 없는 러시아 음모론을 밀어붙여서 케이블 뉴스의 탑으로 올라간 전직 정보 당국자들 이들 다 포함시켜야 된다. 예. 가짜 거짓말 퍼뜨려가지고 신분 상승 효과를 얻은, 돈도 얻고 명예도 얻은 이런 인간들 전부 다 지금 다시 잡아놔야 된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 진실을 검열하는 데 참여한 빅테크 리더는 의회와 미국 국민에게 선서한 증언에서 답변해야 한다. 이런 말도 함께 합니다. 그래서 아마 올해 중간선거가 지나고 나서 공화당이 상원 하원을 다 장악하게 되면 상당한 청문회가 진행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런 청문회 과정들 속에서 지금까지 몇 년 동안 감춰져 왔던 진실들이 다 드러나게 될 것으로 지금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